요런 세팅 예쁘잖아.
룸으로 하길 잘해.
어, 룸으로 하길 진짜 잘했다. 룸이 훨씬 예쁘다.
응, 응.
조용하고.
문 닫아줘서 편하고.
음.
네, 설기살 카르파치오와 샐러드, 볼락, 한우 안심 양어깨갈비, 닭다리살 어부구이, 어, 오리가슴 항정살. 네, 그러면 항정살 두 분에 양 두 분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왼쪽 편이 파마산 크림치즈 들어있는 슈와 트러플 올려드렸습니다.
진짜 예뻐.
내가, 내가,
맛도 있어?
응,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상큼해.
음.
맛있지?
음. 음.
그래서 그래.
음. 빵도 이거 맛있다. 아, 손 닦고 먹었어야 되는데. 엄마 별로야?
나도 스프 별로 안 좋아.
이거
음, 난 괜찮은데.
버섯향 나고.
음. 빵 맛있어? 그냥 빵 맛이야?
맛있어?
응.
먹는 거 뜨거워도 맛있게 먹는 거.
음. 빵 맛있다. 엄마 빵 더 먹어.
아니 지난번에 엄마 먹어가지고 채 싸가지고 또 먹으면 안 된다고 그래.
음. 음. 한 번에 챙겨온 거 먹으면 계속 그런가?
생각을 못하네.
음. 아빠가 또 챙겨줬네.
근데 근데 또 하나 또 먹겠다고.
한우 설기살 카르파치오, 그 다음에 루꼴라 야채 샐러드와 구운 가지와 카넬리니 빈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음, 상큼해. 맛있다. 상큼하다.
위에 선초란에 시금치 올라가 있고요. 위에 볼락이라는 생선구이, 새우 한치 올려드렸어요.
음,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사진 찍어달라 해서 사진 찍어줬더니 엄마랑 아빠랑 사진 찍어준다면서 안 찍는다면서 불륜이에요? 그래서 아니요 좋은데요. 그랬더니 에이 말은 그런데
불눈이면 기록 남을까 봐 그런가? 그럼 불눈이 사진 더 많이 찍을 텐데.
불른? 그러잖아.
하니까 좋아 보여서 그랬나?
맛있다.
맛있다, 이거.
응.
음, 맛있다.
내가 딱 맞추면
나 여기 조금만 줘봐, 끝에. 그거 다 말고.
아,
와
아니야, 나.
아니면 다시 반납해.
뼈 있는 거 줬잖아, 이거 봐.
뼈 여기 붙어 있어.
응.
양파 짱 달아.
얘나
그거 이거 이렇게.
나 이거 안 먹어.
항정살 맛있다. 씹히는 맛이 있어.
좀 느끼해.
아, 그런 맛으로 먹는 거야. 음, 양고기도 근데 맛있어. 다 맛있는 것 같아.
영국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고맙습니다.
사랑해.
소원 빌고
뭐야?
불지도 못해서.
내가 살게.
엄마도 등산 먹잖아.
음, 샤베트야?
응.
개운하다. 맛있다. 깔끔해.
옆에 체리.
음. 음. 먹은 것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
이거.
디저트?
달콤해서?
나 입
엄마는 뭐가 더 제일 맛있었어?
엄마는 메인 이게 괜찮았어.
메인 항정살?
응, 응. 가면서 화장실 꼭 들려서 가야 돼.
가보자.
저것만 입으면 뱃살이 보이잖아. 울퉁불퉁한 거.
아, 아 진짜?
바보야.
그래서 진짜 자켓 입고 화장실 가는 거야? 사, 사진 찍을 때는 괜찮은데 화장실은 자켓 입으면 불편하잖아.
어, 나도 아, 이거
너무 예쁘잖아.
이렇게.
엄마 화장실 갈 때 자켓 왜 입었어? 뱃살 감추려고 자켓 입었어.
그래, 맞아.
맞잖아.
맞아. 이게 다 드러나잖아.
아 그렇구나. 맞네.
그래.
미안해.
살 안 쪄본 사람은 몰라, 그지?
음, 미안해.
그치, 맞아. 네가 뭘 알아.
아, 가자, 가자. 갑시다.
배식. 아빠가 담아주는 거야? 나는 조금씩만 담아줘. 그거 얘 줘. 응.
고마워.
나는 조금씩 따뜻하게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그만큼만, 그만큼만 담아줘.
응, 응, 국물.
응. 고마워. 아빠가 맨날 일요일마다 라면 끓여줬었는데.
맞아.
근데 오늘은 물이 좀 많네?
맨날 볶았는데
원래. 어, 맨날 라, 국물이 하나도 없어야 되는데.
거저게 끓여서 그래. 맛있다.
음, 잘 끓였네.
음, 맛있군.
맛있다, 아빠.
아이스크림이야, 빵이야, 떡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고 울어서.
생일 축하해.
네, 고마워요.
<laughs> 빵이랑 떡의 중간 정도?
응, 응,
근데 뭔가 단 거 같으면서도 안 단 거 같으면서도 음,
응. 또 맛있고.
고소해.
음. 엄마 흑임자 맛 좋아해서 이거 생각나더라고.
응, 응.
귀엽잖아.
맛있어.
음, 되게 맛있다.
응.
하루방은 맨 나중에 먹어. 엄청 달아.
알았어.
엄마 날로 먹었더니.
좀 먹기 미안하게 생겼는데.
눈을 가리고.
뭐 흑임자 덩어리야.
응, 맛있다니까.
음.
음, 엄청 달아. 절로 가는 거야?
이것도 협성대학교야.
가자.
호떡집이 문을 닫아버려.
어디로 가야 돼? 우와, 여기는 오랜만에 와도 그대로네.
응. 그래, 그대로야?
어. 엄마, 엄마.
또 먼저 올 때 그렇게 하기로 했대. 그런다고, 아유, 그렇게 하냐고. 그래서,
엄마 후추 안 뿌려?
그래요.
뿌려줄까?
응. 왜 이렇게 우리 구석에 앉았냐?
그러니까.
이건 뭐지?
나는 요만큼 두고 엄마는 요만큼 떴어.
자,
먹어보자고. 이렇게 토렴돼서 나오는 게 싫다고? 따로 국밥이 좋다고? 음, 맛있는데?
맛있다.
음. 무말랭이 같은 건가?
뭐 말라 그러고.
음, 그런 거네. 음, 맛있다.
짠.
음, 달콤하게 맛있네.
음, 어, 괜찮은데?
얼굴이 빨개지겠지만.
어, 맛 괜찮은데?
맛있는데?
응.
더 먹어.
안주해버려. 고주망태 되어버려. 신기하다.
잘 입어야 돼.
어, 여기가 이중이라 괜찮아.
그치? 괜찮아, 괜찮아.
요, 요런 데만 안 터졌나 보면 돼.
응. 그치?
어, 어떻게 알았어?
응? 머리 나가.
하나만 먹어봐야지. 먹어봐. 아, 뜨거워. 맛있어. 근데 줄 너무 길어.